김한길, 안철수 이분들이 새정치민주연합이라는 걸 만들었던 때가 있어요.
맞아요.
그때 민주당이라는 당명을 버렸습니다.
맞아요.
근데 저는 정치 안 할 텐데 민주당 하는 사람들은 민주당 당명의 의미를 알아요. 근데 그분들이 일부러 민주당 잘 안 쓴 거예요. 너무 걱정이 됐어요. 그때 좀 죄송한데 누구한테 우리가 농담처럼 야 저걸 허경영이 가져가면 어떡하냐 우리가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민주당 당명을 보존해야 된다 해서 제가 저는 정치를 안 하니까 제 아는 분한테 혹시 그거 한 만 명 모아가지고 당명 보존해 놓을 생각 없냐 해서 그걸 만든 거예요.
아.
그리고 오해를 받을까 봐 당시 권노갑, 김원기, 정세균 세 분한테는 민주당 당명을 보존해 놓습니다. 나중에 필요할 때 언제든지 말씀하시.
어.
저는 결국은 민주당 당명을 쓰게 될 거라고 봅니다.
어.
그거를 김종인 위원장 때 합쳐서 하시라고 했는데 김종인 위원장이 거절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분은 민주당에 대한 정체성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
그 양반은 관심이 없었겠지. 어.
문재인 후보가 되시고 나서 이제는 민주당을 써야 될 때가 됐다 하면서 추미애 대표하고 합치라고 말씀하셔서 그때 그렇게 된 겁니다.
음. 음. 계획을 참 길게 잡으시는 분이야. <laughs>
<laughs>